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laughs> 시험 기간 동안 택배를 모아놨더니 15개가 쌓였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한 번에 이걸 다 까볼 겁니다. 진짜 미친 사람 같죠? <laughs> 제가 이거 클링크 버전 분철 탄 거거든요. 너무 예쁘죠? 제가 이게 멜빵착인 거를 확인하고 바로 샀었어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미쳤다. 그리고 앨범 한번 까볼게요. 어? 이거 성호 아니에요? 오 대박. 오 대박. 이미 있기는 한데 그래도 새 나와줘가지고 기분 좋네요. 포카를 한번 확인해봐야 되겠죠? 일단 파란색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오! 이한이 대박. 이한이를 자주 뽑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잘생겼어. 와. 다음으로 이거. 저 이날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를 덤으로 주셨네요. 짠! 아, 이뻐. 진짜 이뻐. 이게 하우 공방인데 진짜 너무 양도 받고 싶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양도 받았습니다. 저는 이날이 너무 좋더라고요. 교복 착장이. 봐도 봐도 안 질려. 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날 성호 진짜 이뻤어요. 진짜. 진짜 잘생겼어. 물론 맨날 잘생겼긴 해요. 팬미팅 포카는 몇 개 안 남긴 했는데 천천히 좀 모으려고요. 완전 안전 포장 해주셨네요. 오! 이거 엘포거든요? 뭐였는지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엘포예요. 제가 되게 좋아한다고 했던 그 착장. 너무 예뻐. 다음. 어? 잠시만요. 제가 이거를 산 적이 덤으로 주신 것 같거든요? 너무 감사한데? 잠시만, 심지어 두 개인 것 같은데요? 헉, 대박! 헉, 실화야? 진짜 대박! 이럴 수가 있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양도 받은 거는 이 두 개였는데 이게 아마 후즈팬 럭드였을 거고요. 이게 뭐더라? 이 두 개를 양도 받았어요. 다음. 이거 진짜 제 요즘 갈망 포카여가지고 바로 뜨자마자 매입했던 이게 진짜 너무 너무 완전 애기 고양이처럼 나왔어요. 진짜 귀엽죠? 진짜 볼콕하고 있는 것 좀 봐, 진짜. 다음.
덤을 주셨는데 이거 어린파 그거 그 뭐지? 그 착장인데 뭔지 아시죠? 그리고 귀여운 도무송 포카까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것도 L4였어요. 클링크였나? 클링크 버전이었던 아닌가? 이거는 딱 봐도 짠! 곱슬머리 성우 부모님 관람불가 공방 포카입니다. 진짜 흔하지 않은 포카잖아요. 머리 스타일이. 그래서 이거는 냅다 바로 구매를 했죠. 너무 너무 귀엽다. 약간 평소에 볼 수 없는 스타일링이어가지고 너무 귀엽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음. 이거랑 비슷한 각도인데 제가 약간 이런 각도를 좋아하나 봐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사운드 웨이브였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을 믿을 수가 없거든요. 잠시만, 잠시만, 좀 접혔어요. 좀 접혔는데? 씨, 망했다. 그럴 수 있죠 뭐. 얼굴만 잘 보이면 돼. 이쁘죠, 이쁘죠? 진짜 이쁨. 아, 진짜 이쁘다. 짠! 이거는 아마 뭔 유니버셜 포카였던 것 같은데 무광이에요. 근데 무광도 좀 사보고 싶어가지고 오랜만에 구매했어요. 그리고 이 착장이 진짜 전 변태가 아닙니다. 지금 5개 남았는데 짠! 이게 바로 명찰 키링입니다. 제 가방에 달고 다니려고 샀어요. 아, 마음에 들어. 진짜 너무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작은 별이 포인트예요. 이거는 모르겠는데? 아, 이게 뭔 위버스 특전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잘생겨서 샀어요. <laughs> 진짜 잘생겼네. 아, 대박. 진짜 대박. 아, 저 이걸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아, 진짜 대박 예쁨. 아, 진짜 개 예뻐. 아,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네요. 헉? 아니, 이것도, 아니, 진짜. 아니, 무슨 얼굴이 어떻게 이래요? 아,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아니, 진짜. 아, 진짜 너무, 너무 잘생기게 나온 거예요. 아니, 뭐, 사람이 완전 그냥 고양이야, 그냥. 아, 진짜, 아니. 아, 진짜 너무, 너무, 너무 고양인데?
아, 이쁘다. 너무 예쁘죠? 이제 19.99 정리해줄 건데요. 이게 제가 성호 생일 굿즈 구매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 영상을 찍긴 찍었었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일단 요거 종이컵이고요. 이쁘죠? 이날이 진짜 진짜 왕자님 같아. 아무튼 그렇고 이거는 증명사진이고요. 이거는 스티커예요. 근데 진짜 그림을 너무 잘 그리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그리지? 그리고 이거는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띠부실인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진짜 진짜 너무 귀여워. 이게 원앤올리, 이게 진짜 레전드예요. 진짜 이 눈꼬리가 너무 너무 귀여워. 아, 이게 너무 너무 이쁩니다. 진짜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인데, 아니 이게 진짜 미쳤어요. 너무 예쁜 것들만 모아서 만들어주셔가지고 이거 약간 아까워서 평생 못 쓸 것 같은데. 이거 엽서인데요. 아, 이뻐. 잘생겼어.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이거지. 이거 케이콘 때죠? 진짜 잘생겼네. 아, 귀여워. 아, 진짜 대박 귀여움. 이게 그 애기 때 사진 따라하는 그거잖아요. 진짜 너무 귀여워. 아, 고양이. 고양이 같아. 아, 진짜 앙큼하다. 너무 잘생겼고. 아육대 성호. 이거 얼마 안 됐는데 넣어주셨더라고요. 진짜 대박. 와, 이게 진짜. <laughs> 제가 진짜 이런 사람이 아닌데 진짜 성호를 좋아하고 이렇게 돼버렸어. 이렇게 만들어버렸어. 진짜 너무 잘생겼잖아. 아, 토끼 성호. 진짜 오바. 와. 아, 진짜. 이렇게 됐고요. 진짜 잘생겼다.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와. 하, 진짜 너무 너무 좋아서 말 안 나와. 아.
그리고 이것도 영상을 찍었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성호 손민수 한 거거든요. 칼하트 거고 정보는 제가 남겨놓을게요. 지금 보니까 품절이긴 하던데 아무튼 너무 너무 편해가지고 잘 쓰고 다니고 있습니다.